안녕하세요. 부기런티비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아, 아, 총 못 바꿨다. 씨.
총 못 바꿨어요? 지는 거 아니에요?
졌어요.
아, 안 되는데. 나이스 샷.
오, 존나 잘해.
잘하시네요.
아, 목소리 좋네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런 소리 가끔 들어요. 안 돼요, 죽으면.
슈다 다운.
Nice. Nice shot, 도키모티.
아, 정면 하나.
아, 기억자 하나.
아, 죽으면 어떡해요.
왼벽 하나.
아, 무서운데.
왼벽 경차. 아, 반샷 지자.
저 나 죽일게요.
나이스, 나이스.
대각이에요.
저 필이요. 아, 저도 필이에요, 저도 필.
필이에요, 필이에요.
어차피 즐겜이잖아요.
빡김인데요?
<laughs> 아니, 즐겜이라며요.
저 언제요?
<laughs>
저 정면 다 잘라드릴까요?
예.
자, 다 잘라드릴게요.
네.
오, 나이스.
어디, 어디, 어디.
나이스.
오, 존나 잘해.
아니, 잘 박, 잘 박으면서 왜 대충 했어요?
감사합니다.
쇼 뚫어주세요.
제가요?
인포 가줄게요.
알았어요.
숄라인, 숄라인.
어, 뭐야.
아, 혹시 했는데, 진짜.
쇼스나예요. 쇼스나 필이에요. 설하러 갈래요.
저 이제 홀이에요.
엥?
<laughs> 무슨 방송이에요?
아니요, 그런 거 아니에요.
이거 내 억텐으로 해요.
제 맘이에요.
오케이.
쇼스나 있어요.
<laughs>
아, 굴렸어요.
아, 나 바, 피반.
아, 알았어요.
아이,
다운이에요. 미안해요.
나이스, <laughs> 나이스. 아, 쇼슨했어요.
오빠예요. 다운이에요.
나이스.
아, 대각 뜨나.
큰일 났네요.
저 높게 버러우스나 볼게요.
이 라플인데요?
저 순한데요?
라플인데요.
순한데요?
쇼딩포. 피반 다운.
부기런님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.
즐게임인데요?
아, 한 번만 보여줘.
저 빡게임 해본 적이 없어요.
근데 거기서 대기를 하죠?
어,
쇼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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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, 빼고, 빼고.
백업했어요.
어, 어.
잡았어요.
아니, 거기 백업은 안 돼요.
슈답스나, 슈답스나!
다운이에요.
어, 감사합니다.
아니, 백업 속도, 씨. <laughs>
라, 왼벽, 왼벽.
나이스.
다운이에요.
아니, 잘 쏘는데 왜?
아, 존나 대충 하시네, 진짜.
아니에요. 뭐야, 어디 갔어요?
눈이 안 좋아서? <laughs>
둘 다 뭐예요? 존나, 뭐예요? 다 다운이에요.
아, 꼬챙이. 왼벽 조심.
왼벽이 삼박이에요.
한박, Y자. Y자, Y자.
아,
네.
개꿀이에요.
라플 온다, 슈답으로.
아이고. 패스인데?
정면 있는 거 아니에요? 시작 안 한 거 같은데 뭔가? 뒤에서 칼, 칼빵하는 거 아니에요? 어, 뭐야? 타이밍 뭐예요? 핵인가요?
겁나 웃기네.
어.
수완 뭐죠?
<laughs> 아, 요즘은 잘 안 자.
요즘 대세예요. 지에스알인 줄 안 거 아니에요?
<laughs> 나이스.
아, 당황했어. 아, 뭐야, 뭐야?
도끼.
뭐야? 뭐예요?
뭐야?
아, 연막 때문에 안 보여.
아, 연막 누구야? 진짜. 아, 뭐야?
얘 피반, 피반.
폭폭폭.
오구요.
아,
아, 삼컨디에요.
쓰리깡, 아, 삼,
삼컨, 삼컨디.
올라가실래요?
아, 올라갈 필요 없는 것 같은데?
올라가실래요?
폭.
아, 뭐야! 디디디디디디.
아,
저희 졌어요.
진출해주세요.
<laughs> 목소리 뭐예요?
제 목소리인데요?
아, 니 목소리긴 하겠죠.
네, 진출해주세요.
네, 진짜 보내세요? 누구 성대모사예요?
뭐죠?
너무 높으신데?
성대모사 아닌데요?
아, 니 목소리예요?
네, 제 목소리인데요?
아, 개말리네, 그냥.
네?
살짝 얇게 하면은 펭수 목소리 난다니까.
어, 뺑, 어, 펭수 인정. 펭수 목소리 인정. 한번 해봐요, 펭수 라이벌로다가.
저 그러면은 땡수 할게요, 땡수.
어, 진짜 개 똑같은데? 뭐야? 펭수랑 개 똑같아. 펭수 사춘기 목소리랑 개 똑같은데?
<laughs> 사춘기 같대. 핵 아니죠?
누구야?
저요?
네.
저 핵 아닌데요? 저 핵 불닭볶음면 먹고 싶어요.
목소리에 핵폭탄 맞았는데 뭐. 아, 즐겜인데 안 즐겨요? 즐겨야죠.
빡김인데요?
아, 빡겜이에요? 갑자기 왜 검색 다 바꿔요?
빡김이었는데요, 원래?
아, 그래요? 근데 왜 스나 없어요?
원래 없어요. 블루는.
스나 잘하실 것 같은데?
즐겜이니까요.
아, 뭐예요? 빡게임이라며요.
제가 전에 한 명 죽였어요.
어, 한 명 없다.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뭐 하냐고요?
<laughs> 빨리 따요.
뭐야?
오, 핵이다, 핵이다, 핵이다.
아, 좀 이상한데? 핵이다. 이거 무조건 핵이지.
핵이다, 핵이다.
이,
아, 너 핵이잖아요. 빨리 봐요.
저 핵 아닌데요?
개잘핵. 오, 칼로리.
어,
오, 하나 더, 하나 더.
오호. 핵인데? 핵인데?
하나 더, 하나 더.
핵인데? 헤드 맞으면 핵, 어?
아, 핵 아니야, 핵 아니야. 무슨 소리야.
핵 아니야? 어, 어, 그냥 잘하는 건가?
월. 생생해.
어,
네?
세러, 세러머니, 세러머니.
세레머니요? 어떻게 해요?
세러머니, 세러머니.
뭐 해야 돼요?
아하이. 뭐 이렇게 흥이 없어, 이분. <laughs> 나이스. 아, 개 똑같아. <laughs> 뭐야. 뭐야. 개 똑같아.
피일이 다운이에요.
오. 부기런.
부기런 에런 예.
아, 어, 나 그거 하려 그랬는데. <laughs> 아니, 오, 뭐야. 그거 하려 그랬는데. 아, 럽.
뭐, 뭐예요?
아, 뭐야, 뭐예요?
럽, 럽, 럽. 럽. 걸렸다. 와, 이 새끼들 뭐야.
안 걸렸어, 안 걸렸어, 안 걸렸어.
올.
센스 괜찮은데? 백 샷.
영킬은 조용히 하세요.
하나, 둘, 셋. 나이스.
잘해, 잘해.
그럼 심지어
아, 키로나 지르자.
어디 질러요? 소리 지르면 돼요? 소리 지르 내가 챔피언.
<laughs> 개똑같아.
진짜 컨셉 오진다, 진짜.
와. 오, 나이스. 안 맞았네? 요강이 땅.
아!
아니, 참.
부기런 땅. 라인.
아, 까비.
어!
뭐해요?
하하, 즐겜이라며, 이 새끼들아. 진짜 목소리 내봐.
진짜 목소리인데요?
아이, 구라치지 말고.
저 신고를 됐어요. 아, 즐겜 유저 맞나요?
맞아요.
신청해주세요.
<laughs> 목소리 귀여워.
네, 감사합니다.
씨, 성대모사 방이야 무슨 서든 방송.
어.
이제 다운이.
나이스.
나이스. 나머지 내 거.
<laughs> 존나 좋다.
다운, 아!
야.
초두등장, 초두등장.
아, 이건 아니죠. 내 피 두 마리 다 뺏겼어요.
안 김었지. 와, 오토에임, 오토에임 신고해.
아, 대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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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각.
저 오토바이인데요?
방장, 방장 신고해.
안 돼. 신고하지 마세요.
<laughs>
이게 뭐예요? 죽었어요. 스나 다운이.
헤드셋 참
어, 아, 슈다비.
붙었다. 지금 아,
아, 아,
뭐 하세요?
아,
아, 진짜.
네.
아, 아. 그냥 돼지.
돼지와 삼형제.
방장 돼지 새.
어?
욕하면 안 돼요.
하하하하.
전 원래 목소리가 아니야. 내가 분명히 말한. 한번 해야 되지?
저 돼지가 코가 벌렁벌렁거려요.
대각이랑 대각이랑 격자.
돼지 코가 벌렁벌렁거려요. 이거 봐요.
당연하죠.
어?
벌렁벌렁거려요.
아, 슈발 여기 와잖아.
어, 뭐야?
와, 오토에임 신고해.
완전 핵 같은데 진짜?
신고해.
완전 맞추는데 핵 같아. 뭐야 이거 핵 같아 이거.
와, 리얼 핵이다 이거 진짜 찐, 찐또백이다.
아, 핵이네. <laughs> 핵이네. 아, 핵이네.
제가 왜 핵이에요?
에임핵이네. 맞네. 이거 핵 맞네 이거. 춤 딱 보니까.
벌레 컷, 또 컷, 한 마리 더 컷.
이 새끼도 핵이네.
이게 바로 나. 약간 펭수 같으면서 돼지, 돼지 펭수.
<laughs> 돼지 팽수네.
<laughs> 저기 오,
슛 다운이에요.
아이씨. 와, 아, 와, 뭐냐?
와, 피일인데, 피일인데 헤드 쳐본다. 와, 개쩐다.
피디 저
스나 다운이에요.
와, 잘해.
겁나 잘하네.
나이스 다운이에요.
겁나 잘해.
패스폭 조심하세요.
헤드만 맞추냐?
필 다운이에요.
이야.
슛 다운이에요. 슛 하나 더 있어요.
삼칸디.
아, 나만 믿어, 나만 믿어. 이제 나만 믿어요. 아, 씨발.
아, 지금 왜 이렇게 빠,
연하냐.
뭐예요? 아, 뭐 하는 거예요?
아니, 왜, 아, 즐겜인데 왜 화내요?
화 안 냈어요. 목소리 원래 이래요.
아, 오케이, 하긴.
제가 한 마리만 딸 테니까 다음 라운드 대기하죠 그냥.
헤드,
어때요?
귀여워 죽겠네. 오케이.
짤목 온 거 같은데? 이쪽 딱 붙어있는 거 같은데. 칼빵 할까요?
아니잖아. 지금, 지금 숏 왼벽에 붙어있고, 녹디에 있잖아.
아니 이거 짤목에 있는 거 같은데요? 칼빵 해볼까요?
아니야, 녹디. 아니, 녹디 있다니까.
해봐요. 응, 아니야.
아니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
와, 와, 뭐냐?
와.
<laughs> 대박인데, 이거. 아예 왜 안 올라가지냐, 이거? 자, 나 반대로 올라가야겠다.
누나.
아! 야, 나 피 삼이야.
오면 말해요, 주몽몽.
왔어요. 까세요. 지금 까요. 진짜 있어요.
아,
뭔
아, 잘못
끝났다!
폭이에요?
갔다. <laughs> 자살할 뻔.
뭔 폭... 파워일이 무슨 맛이에요? 마운틴 블라스트인가요?
아이씨. 요즘 누가 그런 거 먹어. 퍼퓨, 올, 올리즘, 그거 먹지. 뭐야, 왜 얘가 일 등이야?
<laughs> 나이스.
씨발, 존망겜 아니야?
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